로라스 내가 물어도 될라나? 안 되겠지? 오른쪽 라인 못 도착하실 것 같으니 제가 그냥 마무리하겠습니다. 조심하세요.
음, 내가 여기서 들어오는 레나, 어, 그, 레나랑 스테라를 봐야겠다.
에밀리 가운데.
로라스 스텔라 여기 있고요.
아,
스텔라 오른쪽이다.
뭐라 하는지 안 들렸어.
스텔라 여기.
로라스가 여기 있네.
트룹 잘못 때렸어요.
스텔라 여기. 스텔라 계속 여기 있고. 파라 중앙 trooper 치는 것 같은데 얘네? 탱커라도 쳐야겠는데? 어, 박스 안 부서져 있어서
히카 come on!
아, 이거를
얘네 안 때리는 것 같은데.
멀어.
안피 떴어요.
어?
와우!
용성. 기어, 기어 중앙. 기어 중앙.
반피네.
나,
아, 이거 바로 뚫을 걸,
저기
아,
그냥. 앞에
안
트롭은
미리 가 있었어야 됐는데.
돼. 구글 쓰게 꽂아, 꽂아주고 가주세요.
나이스. 나이스.
형 왜 여기 왔어? 아이고.
히카 멸자예요. 히카 멸자예요.
아, 몇 자예요? 아, 빠지고 있었는데.
히카가 딜러 두 명 땄어요, 지금.
아, 뺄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응.
타라, 타라.
그러니까 쫓아올 줄 알았는데.
여기 로라스 있어. 조심해요.
천천히 전선 유지하면서 버티자. 트롭 반피라서 이제 아마
나 체력이 없어서
한 번 더 찔러봐도 괜찮을 것 같아.
어.
타라, 타라.
오케이, 여기, 여기.
와, 이-
아이, 잠깐만.
나 죽어.
저 저쪽 갈게요.
어. 오케이, 오케이.
아씨, 나 이거 지금 딜러 때리러 가야 되는데.
로라스,
맞아요.
잠깐만.
로라스 여기 있고요.
끝.
아, 죽겠다. 피가 너무 없다.
애들 오겠는데.
로라스 나한테 있었고 저거 던졌고.
아이고야, 레나 녀석.
아, 그냥 이걸 다. 아, 나 죽었다.
내가 체력이 없어가지고 아, 나도 나를 좀 내려나?
어, 나도 피가 없어.
데몬, 데몬.
에, 시드니가 우리 연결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아, 미안, 여기가 좀 바빴어.
거기에 방금 둘 잡았을 때 정도면 우리 봐줄만.
앞에, 어, 앞에.
용이가 메인으로 나가줘야 돼, 이러면. 힘들 것 같은데, 이제. 용성.
스텔라 가.
오우, 쉣.
로라스 아직 안, 막 안 했어요. 낙했고. 클레어 도망쳐요.
와, 한타 오지게 하네.
아, 불러버렸네.
삼탱이라서. 아이, 이거 레벨업 해요, 레벨업.
회복 좀 하세요.
왼쪽 가자.
오, 동선 졸라 위험하게 타는데, 클레어.
저지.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초!
거기서 물리면 좀 세, 저기 연결해주러 가야지, 명견아.
이거, 이거 우리 레이튼.
아, 미안.
아, 이러면 힘들겠는데? 죽겠는데? 나이스.
어, 어떻게 살았노?
어, 나이스.
이 비명소리.
명견 조심해.
레나 앞에.
똑같이 배달당하네.
저 일단 유성 없고 용성 없고.
음.
형 기다려봐요.
저희 궁 세 개 없긴 해. 텔라 여기.
백업 준비하긴 해야 되는.
저 이거 얘네 모르거든요? 스텔라 나
네.
형, 끊을게요.
나온지 모르. 아니 뭐 여기에 타, 타라가 갑자기 오냐?
아,
<laughs> 이거 앞에 가는데 한참 걸리겠다.
아, 진짜로. 이거 기어인데?
어, 나 죽어. 난 죽어.
레나따, 레나따, 레나따.
이거 이거 레나?
어.
레나? 어.
나 죽었어, 나 죽었어. 여기 딜러 셋 와요.
아, 씨.
아,
어, 쉣.
명기도 물렸. 아, 타라가 그 타이밍에 왜 갑자기 왔지? 스텔라 나 모르는 것 같았는데.
텔라는 몰랐는데 그냥 타라가 뒤 잠깐 보고 있었던 것 같아요.
형.
안 되겠다.
아, 아쉽다. 너무 정면에서 만나서 공발을 피할 수가 없었네.
이거 이게 라인을 쫙쫙 밀어놓고 이쪽으로 갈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갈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
여기 텔라. 네, 나 저기 아마 지준 입고 하는 유나
그래.
연기 연결 딴 사람 해줘. 나 새끼 들어가지고 에밀리 앞에 있는 것 같은.
그냥 공치인데 스텔라 당겨서 한번 해볼까? 이거 우리 딜 될나?
가능하면 좋긴 한. 윤학도 빠지긴 했거든요.
음.
안 빠졌으면 더 앞으로 가보죠.
갔다.
아, 빠진 거 같네. 에밀리 저 앞에 인 거.
오른쪽에 파라.
안 닿네.
우리가 파이크라서 씨발 레나 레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
저희 에밀리. 나 도는 중이긴 해.
레이튼 쪽 누구였어요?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아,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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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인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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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인공.
손을 잡아줘.
용성.
용성 용성.
나한테 박혔어.
살아간다.
아, 못 잡겠는데? 텔라 제가 볼. 어, 이게 타가 들어가네.
나이스. 그거 좀 봐주세요.
앞에 타라, 정면 타라. 내가 텔라 볼게. 어, 않을 거니까 천천히 해요.
오, 씨. 뒤로 올 수도?
아, 아니에요. 타라 여기였어요.
오케이.
까비.
아, 삼 탱.
타라 봐가지고.
<laughs> 미쳤네.
아, 이거, 이거 아닌 것 같아. 트로퍼 가야겠다, 라인 밀고.
아닌 것 같아 이거.
단점.
이거
타워를 못 긁는다.
극다.
한타가 오래돼가지고.
야, 이모 나왔다.
왼쪽 텔라. 텔라 에밀리. 트론 뭐지 일단 공.
공격이요.
여기 일단 클레어한테 연결해도.
형. 아, 형 일단 회복 좀 하고.
텔라 여기 있어요. 중앙에 에밀리인데.
오케이, 이제 가, 갈아 끼고.
텔라 여기. 오른쪽 조심. 물리면 도와주기 힘들어. 왼쪽 노라스 강투.
와, 씨발 뭔 일이야?
와, 뭔 딜이야. 형한테 연결해야겠다, 잠깐.
네, 살짝 빠져.
무슨 씨 특출한 방에 밤티가 날라가.
노라스 앞에 있어. 아!
말가 되지 않네.
강탈출, 강, 강탈출? 강, 강투청.
끊을게요.
야, 바멜리.
여기 로라스. 분명히 아니야 독일로 하는데
투론 뭐였어? 공격?
공격이요.
오케이. 텔라 여기 있고.
이 자꾸 로라스가 밀거든? 한번 가볼래?
여기 이거 로라스예요.
음, 음.
여기 밑에 있던 거.
아, 거의 로라스.
오, 쉣.
여기 타라.
여기 여기 비었다?
그래, 쓸 수밖에 없어. 누나, 명긴 그거 잠무해야 돼, 그냥.
뒤에 레나 온다.
잠무하라니.
야, 용성, 용성이야, 용성이야, 너, 너.
용성.
오케이, 오케이.
내 쪽 그거. 텔라, 텔라 타라?
일단, 쳤다.
타라 거기 있어. 텔라 여기 있고. 텔라 기어 쓴 상태. 텔라 들어간다, 그쪽으로.
높여야 돼. 어 나이스.
텔라 들어간다.
나이스.
나이스. 그 앞에.
나이스.
불멸이에요? 어, 괜찮지.
네, 불멸. 야, 우리, 우리 일 번 가야 돼. 이거 일 번 못 긁어.
오케이.
못.
클, 클레어 조심해야 돼요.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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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요?
아, 저 죽, 아, 나 죽는데 저 살아요.
어. 타워만, 타워만 보자, 타워만. 맹긴이가 같이 봐줘. 아, 왜 가이였어, 갑자기. 여기 타라
내가 잠깐 사 번 긁고 오느라고.
레나 보여. 여기 타라 왔어요, 레나랑. 타라 레나 여기. 강투 중앙.
들어가.
형한테 좀 연결해야겠다.
트루퍼 언제 먹어?
콜라돈 살아요.
<laughs>
한타 한 번 더 해야 돼.
자, 일단 용성, 기어.
아, 로라스 있던데 물어볼래요? 아, 근데 안 되겠네.
아니야.
타라 레나.
아니야 근데 이거 한쪽에 쏠리면은
타라 레나 에밀리 오른쪽.
날 나의 실수다.
탈라 레나 에밀리 오른쪽. 얘 점점 밀고 온다? 라인 올려야 돼요.
이게 맞춤 쳤다?
이거 우리
맞았다.
여기 로라스 그거 있고 로라스텔라 여기 있고.
용성만 안 맞으면 되겠다.
오른쪽 라인 많이 밀려. 에밀리 저기 있고.
로라스 중앙.
로라스 반피야. 나이스!
아, 뒤에, 뒤에.
오케이, 로라스 컷.
뒤에, 뒤에, 뒤에.
아,
이거 근데 금강새 있어요. 앞에 타라 돌 거라.
여기, 여기 조심해요.
레나 꺼냈어. 레나 꺼냈어. 아, 금강새.
아,
아이고.
타라 가운데, 타라 가운데.
얘 진짜 왜 이렇게 아파?
타라 공벌 빠짐. 여기 있을 거예요.
안 되겠는데 이러면?
홈불.
내가 피가 너무 없-
어, 받아가시고.
안 되겠는데? 이거 유성,
유나?
유나, 유나.
유성. 우리 레나, 레나 못 죽일 텐데?
와, 이게 공팬 당, 공팬 당했어요, 저.
난 괜찮아. 명민이 너나 조심해. 할만한데? 그쪽 텔라 가요.
이거 해줘요.
텔라 가요. 나 그냥 앞으로 간다. 나이스. 차 그냥 빠져.
레나 나 때리는 중.
로라스 조심. 로라스. 어, 용성이었네.
<gasps> 아, 저 소리 못 들었어요.
아, 소리가 들.
용성 못 들렸어.
어, 시끄러워가지고.
이거,
명민이
이거, 이거, 될라나?
나 레나한테 폭탄 맞는 중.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해야 된다다.
조심. 레나 궁 켰다.
빼야겠는데 그냥. 아, 나, 나 따라가면 안 돼.
아, 나 레나한테 녹는 중. 녹았다.
궁이라서 뭐.
아, 이러면은
빼야 돼, 명민아.
빼야 돼요. 빼야 돼.
질주다.
빼고 싶지, 빼고 싶지만.
아.
큐 명준아.
아이, 까비.
쿨이에요. 스킬 전부 쿨이야. 쓰지 말고.
어잉? 방금 뭐야?
아. 위에서 써가지고.
아, 이거 영성 소리가 안 들렸네. 뭐 소리 들었어도 죽었겠지만.
네.
<laughs>
아, 궁 쓰고 계셔서.
예.
어. 그 우리 막 시끄러웠을 타이밍이긴 했어.
와, 기억까지 들어가 있고 이러니까.
아.
레나 왜 이렇게 아프냐.
궁 켰잖아. 중앙에 타라. 그건 먹을 거. 뭐였더라?
공격이야.
공격이었을걸?
저거 두 번째 트룹이에요. <laughs>
응.
우리 레나, 레, 레나는 한 명이 그냥 담당 유지해야 돼, 이거. 이거 저희 다 파이크라서 레나 절대 못 녹여요.
음, 맞아. 그래서 방금 시드니가 보고 있었던 거였는데 처음에 물어서 죽였던 로라스가 <laughs> 나와가지고.
시드니가 이제 레나.
음. 삼탱이라 어쩔 수가 없. 누나 그쪽인 것 같아요. 어? 캔슬 당했나 본데?
아니, 아니요. 나왔어.
아, 왜?
아, 바뀌었구나. 왜 이렇게 캔슬 당한 것 마냥 짧게 말하니. 아, 깨지겠는데? 어. 여기 중앙 노란.
무엇보다 에밀리 딜 왜 저래?
아이, 최심장.
제가 최신작이어가지고 앞에 노라스예요. 쥐주 어디 갔냐? 거기 노라스. 여기 텔.
버프 팔 초.
혼자 두지 마.
여기.
저 텔라 나이스.
가는 중인데 잡았어? 나이스.
오, 나이스.
앞에 텔라 안 나왔어? 아, 지나갔네 이미. 라인 올리자 그럼.
아, 대단해.
아, 다행이다. 한 방이 있네.
어, 다행히 제가 아직 엘티라서.
야, 흑화 짱 세네.
예, 셔츠산 이셔입.
이제 못 잡는다.
거기 스텔라.
타라 중앙. 어? 중앙에서 공발했어.
공발 빠졌어요.
손을 잡아줘. 혼자 남겨두고 싶지 않아.
야, 타라 절대 못 받아.
오, 여기 뒤에 레나 달려가.
어. 타라 컷, 타라 컷.
에밀리 컷.
어, 에밀리도 나이스. 타라 컷. 저기 한 명 가고, 나, 그, 클레어 한 명. 아, 오케이. 그거 잡기.
인정할 수밖에 없.
어, 나이스. 노라스 나왔어요? 형, 용성 좀 들어줘. 용성, 용성!
용성.
저기 가, 명견이. 어, 저기 가. 명견이 저기 가.
어, 야, 미안하다.
괜찮아, 괜찮아. 잡았잖아.
나랑은 다르구나.
한 타임 기다려도 됐었는데.
일단은 공격이고, 용성 빠지고, 윤학도 빠졌다.
음, 윤학은 이제 차, 찼을 수도?
아까 쓴 거라.
허자는 무리려나?
아!
어, 에밀리 나와.
호자는 안 돼요, 이제.
아, 아니, 우리가 선생이기도 하니까.
트로펑 갈만할 것 같은데?
피조물들의 시간이야.
윤학은 찾긴 한데. 트로, 에밀리 중앙이고요. 트로퍼 공격.
파이크 빨고 때리자.
음.
중앙이에요.
돌지 마, 제발!
기절, 기절 정도는 걸어줘도 돼. 트로퍼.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소리가 안, 에밀리 여기 언덕 위에인데, 이 중앙 언덕 위.
먹잇감을 찾으러 가자.
그렇지. 안 나왔지.
어.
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약간 여기서 립 먹고
에밀리 사 번 와요. 같이, 누구랑? 윈드시어가. 뒤에 놀았어.
와, 저거 나온 걸 못 죽이네.
그러니까. 박스 딱 부수는 타이밍이었네.
레나가 금강새 준비 중인가 보다.
우리 공시예요, 버프. 헬라 기어도 있어서 조심해야 돼.
어, 텔라가 왼쪽에 있어갖고.
완성.
범위?
그냥 빠져?
이제 뺄까요?
음, 그래요?
이제 빼는 게 나을 것 같아. 레나 달려오는 것만 조심하고.
안 쓰는 것 같아. 여기 텔라? 상대 파이크. 노라스 이펙트 이펙트. 우리 버프 끝.
타라 중앙인데 노라스랑.
레나가 왜 저기 있지?
타라 타라 노라스 중앙이었어요.
근데 우리 레나 못 녹이는구나. 아니 저거 씨.
반피인데? 반피 이한데?
기어 기어 들어가요. 기어 들어갔어요 이미.
아, 이거, 이거 잡는 각이었는데. 딜 됐을 것 같은데, 방금?
와 이거를.
아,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용성.
용성 용성.
딱 한 대였는데, 아.
내가 잡는다.
저 불멸, 이, 에이, 골목에.
손을 잡아줘.
오케이.
타라 내가 볼게. 앞에 가.
아 렉.
어 아니 여기 둘 잘 겹쳤다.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아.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오케이, 오케이.
아. 헬라박 뒤에 헬라 뒤에.
텔라 뒤에.
낙, 낙 조심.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내가 볼게.
탱커가 봐, 탱커가 봐. 어 시드니.
내가 볼게.
이거, 이거 클레어는 같이 이거 딜해줘야 돼.
응, 응, 알겠어. 야야야야야야야야야. <laughs>
<laughs> 나도 막, 맞긴 싫다. <laughs> 이거 어차피 삼탱이라 또 내려오진 않을걸?
언니야.
맞아.
<laughs> 불쌍한.
아니 근데 얘 막 바닥을 기어 어떡해.
야, 야, 이거 마저 까자.
어, 이거 이렇게 하면은 리스폰 늦춰서 이거 trooper 먹을 수 있어, 우리.
어.
형 낙된다 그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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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레나가 오 초거든? 나 사 번 깔래. <laughs> 그런 게 너무 무섭다, 야.
<laughs> 텔라 씨발. <laughs> 야 이거 우리 기지까지 갖고 갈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저기 내나갔어요.
아,
진짜 맛깔나게 때렸다.
아, 이 정도면 복수에 다 했다 진짜.
맞아. 이 라운드에 모든 그거를.
완전 리벤지.
와 진짜 개꿀이다. 이거 공지다. 이거 공지다 trooper.
이거.
이거 먹으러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자. 이거 용성 찍힐 것 같거든요?
어. 딜 한번 살살하세요.
응, 반피?
아니, 아까 용성 했잖아. 용성 쿨 길지 않나?
아, 그래?
아 그럴려나? 누구 한 명 내려왔고.
끝난다.
아, 이거 히카하길 잘했는데?
네, 히카라서 히카라서 살기도
원딜 안 하길 잘했다.
어, 잘 녹여.
좋고.
이거 한타만 하자.
마음의 준비는 끝났어요.
한타만 하면 이긴다.
왼, 왼쪽으로 올라가야 돼. 여기 에밀리 있었고 방금.
공 받아가세요.
이버 있어? 아 이버가 없네 하필.
어 있어. 거기 차. 거기 금방 차.
앞에 원딜, 원딜 보여줄 수 있어요?
시야 중앙으로 가, 중앙으로. 어, 형 중앙으로 가. 윤학, 윤학이에요.
맞은 사람?
손을 잡아줘.
나 궁 셋. 아, 아니, 궁 둘. 윤학, 아니 용성, 용성.
일락? 일락이래. 어, 용성. 기어.
타워 쳐 그냥 타워 쳐.
기어 다운.
뒤에 있어요. 스페 조심.
노라스.
스텔라 홀딩 중.
괜찮아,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오, 평타 휘는 거 봐라 얘.
이겼어.